부활절 예배 중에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실패자를 위한 부활절입니다. 부활절 저녁이 된 겁니다. 예수님은 이미 다시 살아나셨고 무덤은 비어 있었죠. 무덤이 비었다는 것, 지금 문 닫고 모인 사람들이 이미 알고 있다는 게 특별합니다. 듣기는 들었는데 아직 그게 마음까지 와서 믿어지지는 않는 겁니다. 여자들이 첫 번째 증인이 되었고 목격자가 되어서 그 천사가 전하여 준 것처럼 베드로에게, 다른 제자들에게 말을 전했을 거거든요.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생각해보니까 이미 말씀하셨던 대로라고. 여리고에서 올라올 때 그러시지 않으셨냐고. 그 사이 여러 번 말씀하지 않으셨냐고. 잊어먹었었는데 그 빈 무덤을 보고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고 나니까 이제 기억이 난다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던 그 여자들의 표정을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평범한 목소리일 수가 없잖아요. 그 표정이 평범한 표정일 수가 없잖아요. 근데 그렇게 말해도 안 믿어지는. 엠마오로 걸어가던 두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말했거든요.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말씀하시던 대로 다시 살아나셨다고. 그 표정과 그 말투가 특별했을 거 아니에요. 감격으로 그 얼굴이 터져나갈 것 같았을 거 아닙니까? 그 목소리가 진정이 안 됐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말을 들어도 안 믿어지는 거. 그러던 중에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오셨던 겁니다. 읽었던 말씀입니다. 19절 같이 한번 더 읽습니다. 시작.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믿음 없는 그들, 그러니까 그들은 아직 여전히 예수님이 돌아가신 건 우리가 능력이 없어서 그래. 우리 중에 한 놈이 예수님을 팔아서 그래. 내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해서 그래. 예수님을 버려두고 우리가 도망가서 그래. 그런 죄책감에 시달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에게 평강은 합당하지 않습니다. 저렇게 생긴 상처는 평생을 살아도 떨쳐낼 수 없습니다. 어떤 상처들은 그렇잖아요. 어떤 상처들은 평생 남아서 그 사람을 괴롭히고 그 사람을 그 상처받았던 장소, 그 상처받았던 그 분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하잖아요. 마치 말뚝에 매인 송아지처럼, 말뚝에 매인 짐승처럼 거기에서 매물 돌다가 거기서 절대로 벗어나지 못하게 하는 그런 깊고 아픈 상처들이 있잖아요. 이 제자들이 그런 상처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상처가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 오셔서 첫 번째 한 말씀이 뭐냐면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은 아무나 누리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말씀하시는 평강은 아무나 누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승리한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특권인 거예요. 이 제자들에게 승리는 없었죠. 깨어있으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으라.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있으라. 똑같은 말 세 번이나 들으면서도 한순간도 깨어있을 수 없었잖아요. 기도해야 될 때 깨어있지 못하던 그들은 말씀처럼 예수님을 버렸고, 말씀처럼 예수님을 부인했고, 말씀처럼 다 비겁하게 도망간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평강은 걸맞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의 평강은 합당하지 않고 어울리지 않습니다. 패배자들에게 평강은 어림없어요. 근데 그런 그들에게 승리하신 예수님이 오셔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평강이 아니라, 너희들의 평강이 아니라 승리한 내 평강으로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가 평강할지어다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부활절이 왜 중요하냐 하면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실패하는 우리들이잖아요. 믿음을 지키고 싶었고 믿음으로 살아가고 싶었고 적어도 이 고난주간 한 주간은 깨어서 기도하고 싶었는데 돌아보니 그 전주와 그리 다르지 않았던, 믿음으로 살아보겠다 작정하고 몇 해를 살아왔는데 지나고 돌아보니까 예수 안 믿고 살던 그 전해와 그 지난 후의 몇 해가 그리 다르지 않은 걸 알겠는 거예요. 죄책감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그 상처에서 자유롭지 못했던 나를 매 순간 발견하게 돼요.
맴돌고 같은 죄에서 무너지고 맴돌면서 같은 장소에서 주저앉는 나를 발견하는 겁니다. 이런 중에 부활절을 맞이하는, 이 부활절은 승리한 사람들, 잘 나가는 사람들, 훌륭하고 멋진 사람들을 위한 게 아니라 이 실패한 사람들을 굳이 찾아가셔서 실패한 너희들의 실패가 아니라 승리한 내 승리로, 내가 허락해준 내 평강으로 다시 시작할 기회를 주시는 것이 부활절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 부활절은 축하하는 게 마땅해요. 그래서 이 부활절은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게 마땅합니다. 변한 게 없어요. 우리의 시궁창 같은 현실은 어제나 오늘이나 똑같아요. 오늘 김인호 집사님 기도하실 때 등장했던 그 독재자들의 압제는 한결같습니다. 역사 중에 어떤 때도 저런 자들에게서 자유로웠던 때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 살아갈 수 있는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소망을 잃지 않을 수 있는 것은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평강 때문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이 부활절에 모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서 기쁨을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 말씀하여 주신 이 평강을 누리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분들에게 한번 말해 줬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의 부활을 축하합니다. 축하받을 만하게 된 것, 축하할 수 있을 만하게 된 겁니다. 내 거라면 줄 수 있는 게 내 지갑에 든 몇 푼이거나 내게 허락된 몇 시간일 텐데, 그런 보잘것없는 것 말고 예수님의 부활, 부활하신 예수님, 그 전쟁에서 승리하신 예수님의 평강으로 이걸 기뻐할 수 있게 되고 이것을 축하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게 실패자들 가운데 오셨던 예수님께서 하신 몇 마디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부활절을 통해서 누릴 수 있게 된 것, 우리가 이 부활절을 통해서 특별히 알게 된 것들을 몇 가지 나누려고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그동안 알던 죽음의 또 다른 모습인 거예요. 최근에도 몇 번 장례식장을 다녀왔습니다. 우리 이정희 집사님 소천하시면서 그 장례식을 다녀왔어요. 참 기쁘고 감사한 위로가 되는 장례식이긴 합니다만은, 기쁘고 즐겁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어짐에 대한 아쉬움과 안타까움은 없을 수 없는 게 장례식이잖아요.
죽음은 우리에게 한계거든. 아무리 잘나도 넘을 수 없고 아무리 능력 있어도 극복할 수 없는 게 이 죽음입니다. 죽음 앞에 모든 것들은 겸손할 수밖에 없고 죽음 앞에 모든 것들은 평등할 수밖에 없고, 근데 그 우리에게 가장 강한 것으로 압제하는 이 죽음이 사실은 숨겨놓은 두 번째 얼굴이 있었다는 걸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하게 됩니다. 평강할지어다 하신 예수님께서 그들 가운데 말씀하십니다. 아니, 보여주십니다. 20절 같이 읽어요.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보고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여러분, 제자들 생각에 예수님은 자기들 때문에, 자기들의 무력한 것과 자기들의 배덕한 것 때문에 돌아가신 거잖아요. 그런 이 제자들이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이 죽음이 돌이켜지지 않으면 기뻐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근데 이 불가능한 기쁨을 그들이 누리고 있어요. 왜요? 죽음이 실제로 예수님에게 할 수 있었던 것은 고작 그 손의 못자국 정도가 다였다는 걸 예수님이 확인시켜 주신 겁니다. 여러분, 떠올려 보세요. 그 실패자들에 있던 그 음울하고 그 우울한 분위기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평강을 말씀하시더니 손바닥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손바닥을 보여주실 뿐만 아니라 옆구리를 보여주셨대요. 이러셨을 거 아니에요. 이 모습이 우울하고 슬프고 그럴 수 없는 거예요. 적어도 이 장면만큼은 개그 콘서트 같은 희극입니다. 즐거움이고 유쾌함입니다. 죽음 앞에서 결코 유쾌할 수 없었는데 예수님이 보여주신 죽음이 숨겨둔 두 번째 얼굴, 그게 끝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끝이 아니라 그 다음으로 가는 과정일 뿐이라는 것을 그 흉터를 보여서 확인시켜 주신, 여러분, 예수님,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 손에 못자국을 없앨 수 없으셨을까요? 옆구리의 창자국을 없애고 깨끗한 옆구리로 그들 가운데 나타나실 수 없으셨을까요? 혹시 예수님께서 그 상처를 그대로 가져오신 것은 너희들의 배덕이 내게 이렇게 큰 상처가 되었다, 이 나쁜 놈들아 하려고 그 상처를 남기셨을까요? 그런 거 아닐 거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굳이 이 상처를 남겨서 그 흉한 구멍을 남겨서 그 자리까지 오신 데에는 죽음이라는 게 우리가 그렇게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죽음이라는 게 사실은 그게 고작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거라고는 이 구멍 정도가 다야. 이게 우리에게 작은 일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것에 매달려서 믿음까지 버릴 만한 거냐? 그렇지는 않아. 이 죽음이 우리에게 별것 아닌 거냐? 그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도 우리가 평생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찬양하고 우리의 시간과 열정을 들여 믿고 섬기고 따르던 예수님을 버릴 만큼 두려운 거냐? 그렇지는 않아. 작년에 제가 발바닥에 티눈이 생겨서 이거를 치료했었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약 바르라 그래요. 피부과 갔더니 안 나았어요. 그 다음에 갔더니 저는 수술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 피부과 의사가 수술은 그렇게 권하지 않는데요. 주사를 놓으래요. 주사를 맞으래요. 근데 이 주사 맞는 치료법은 몇 번이라는 게 없고 없어질 때까지 맞으래요. 근데 이게 주사가 첫날 주사를 맞는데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주사 놓습니다. 그리고 아! 했어요, 제가. 너무 아픈 거야. 왜 그런 주사 있죠? 왜 항생제가 부작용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려고 왜 피부에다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게, 그거 아프잖아요. 아파요. 이 티눈에다가 주사기를 쿡 찔러가지고 그 살에다가 주사액을 이렇게 넣는데 쭉 넣어요. 쭉. 아프다니까. 그러니 안 아픈 어떤 사람이 있어가지고 공감이 안 되네. 아파요. 근데 아픈데 이걸 4번 맞으니까 정말 티눈이 없어지더만요. 아픈데 티눈을 달고 사는 것보다는 4번 아픈 게 낫더라고요. 죽음은 우리에게 아픈 거고 힘든 거고 슬픈 겁니다. 이걸 아니라고 말씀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 죽음이 우리가 평생 사랑한다고 고백하고 찬양하고 시간을 들이고 열정을 들이고 그렇게 사랑하고 따라다니던 예수님을 버릴 만큼 큰 거냐? 그렇지는 않아. 이 제자들에게 당신의 살아나심, 이걸 확인시켜주기 위해서 누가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누가복음 24장 39절이에요. 같이요. 시작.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아멘.
제자들이 혹시 이게 안 믿어질까 봐. 여러분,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을 알라. 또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만져본 제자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이 도마 얘기까지 아니까 차마 어떻게 만져봤겠나 싶지만 제 개인적인 바람으로는 한 명 정도는 만져봤으면 좋았겠다 싶어요. 아, 진짜네요? 어차피 지금은 다큐멘터리 분위기보다는 희극 분위기니까 진짜로 만져보기를 기대하셨던 것 같아요. 너희들에게 먹을 것이 좀 있느냐? 내게 먹을 것을 좀 달라. 그리고 그 앞에서 드시는 걸 제자들에게 보여주셨잖아요. 왜요? 진짜라고. 죽음이 우리에게 할 수 있는 게 딱 거기까지라고. 슬픈 게 맞고 어려운 게 맞고 넘기 어려운 함정이고 장애물인 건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믿음을 버릴 만큼이냐? 그건 아니라. 게다가 예수님께서 이 부활, 예수님하고 우리는 차이가 너무 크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잖아요. 예수님이 보여주신 말씀의 수준, 그 권위와 권세를 감히 우리가 따라갈 수는 없잖아요. 내가 한 일도 하거니와 내가 한 일보다 더 큰 일도 하겠다고 말씀은 하셨으나 감히 예수님과 우리를 비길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특별하시니까 그럴 수 있었겠다, 그렇게 여길 수 있을까 봐 사도 바울은 그렇지 않아. 고린도전서 15장 20절입니다. 같이요, 시작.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니라고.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 거이지만 두 번째 부활은 아니라고. 세 번째 부활도 있을 거고 네 번째 부활도 있을 거고 그 뒤로 끊임없이 부활들이 일어나게 될 거고 그 부활들은 예수 믿는 우리 모두의 것이고 교회가 되고 교회가 될 모든 사람들의 것이라고 이걸 확인해 주고 싶으셨다. 우리 거라고. 그러니 죽음에 너무 매달려 살지 말고, 죽음에 멱살 잡혀가지고 품위 잃어버리지 말고, 죽음에 끌려다니면서 하지 말아야 될 일, 부끄러운 삶을 살지 않아도 된다고. 담담해도 되고 당당해도 된다고. 죽음은 우리에게 보여준 얼굴도 있지만 숨겨진 두 번째 얼굴도 있다고. 이 부활절을 통해서 그 숨겨진 두 번째 얼굴이 발가벗겨지는 것.
우리가 이 부활절을 통해서 묵상해야 될 것이 또 있는데, 여러분, 실패자들에게는 실패한 장소가 있어요. 실패한 온도가 있고 실패한 습도가 있습니다. 실패의 대상이 됐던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를 실패하게 만들었던 힘들이 있고 실패하게 만들었던 환경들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실패를 떠올리게 만드는데 이 실패자들에게 말씀하셔요. 다시 가자. 그 실패한 장소에 다시 가자. 근데 그냥 가는 거 아니라, 너희들만 가는 거 아니라 성령님과 함께 가는 거예요. 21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너희를 보내노라. 계속이요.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아멘. 여러분, 실패한 장소에 다시 가는 것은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겨우 덮어두고 잊어버렸던 상처가 다시 이렇게 되살아나거든. 그 상처가 다시 우리를 발목 잡고 그 상처가 다시 우리를 실패자로 끌어내리게 되거든요. 근데 다시 갑니다. 근데 이렇게 다시 갈 때는 좀 달라지는 게 있어요. 뭐가 다르냐 하면, 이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서 다시 가게 되면 내 실패를 감추겠다는 게 아니라, 내 실패를 없었던 것으로 만들겠다는 게 아니라, 내 실패를 통해서 도드라지게 잘 보이게 되는 예수님의 능력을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은혜를 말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보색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색깔을 동그라미로 이렇게 그리면 서로 반대쪽에 있는 색깔들이 있어서 흰색 옆에 까만색 두면 까만색이 더 잘 보이는 것처럼, 빨간 선 옆에 초록색을 두면 그 초록색이 더 잘 보이는 것처럼, 우리의 실패 옆에 우리 실패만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가시면 내 보잘것없는 것은, 내 약한 것은, 내 모자란 것은 예수님의 능함을 드러내기에 오히려 유용한 도구가 되기도 하는 것. 내 슬픔은 내 슬픔 그대로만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슬픔을 가지고 성령과 함께 그 자리로 가면 나를 슬프게 했던 그 자리가 오히려 내 부족한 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능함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승리가 도드라지게 보이게 하는 배경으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참 좋아하는 말씀 구절이 있는데 로마서 8장 28절이에요. 이 말씀은 아무 때나 쓰라고 있는 말씀이 아니라 우리의 실패를 통해서 예수님의 승리를 드러낼 때 가장 합당하게 쓰이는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요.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저기서 이루어진 선은 뭐냐면 예수님의 승리가 선인 거예요. 예수님의 승리가 승리답게 선포되는 게 선인 겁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더 극단적으로 잘 드러나게 된 우리의 실패가 배경이 되어진 이 일을 가지고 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잘난 사람보다 모자라고 부족한 사람들이 전하는 예수님의 부활, 부족하고 모자란 사람들이 전하는 예수님의 승리가 오히려 더 높은 승리처럼 보이고 더 큰 승리처럼 보이고 더 대단한 승리처럼 보일 수 있는 거예요. 최근에 주목받는 설교자들이 계셔요. 서진교 목사님이신데 이 목사님은 장애인 사역하시고 그분도 장애가 있으신 분이에요. 근데 불편하고 어려움이 있는 그분이 전하는 예수님은 승리하신 예수님, 오히려 강한 예수님. 강한 사람이 말하는 강한 예수님보다 부족한 사람이 말하는 강한 예수님이 더 위대해 보이시는. 그러고 보면 우리 같은 사람들이 전하는 예수님은 오히려 더 아름다우실 수 있겠다. 우리 같이 모자라고, 우리 같이 찌질하고, 우리 같이 잘 삐지고, 우리 같이 좀 속 좁은 사람들이 전하는 예수님은, 야, 저런 사람들까지도 말하는 예수님이면 정말 예수님에게는 뭔가 좀 있겠다 싶을 수 있겠는 거예요. 부활절에 우리가 묵상해야 될 가장 아름다운 것은 그 다음에 나옵니다. 실패자를 위한 부활절, 그 클라이막스예요. 이 제자들을 보내시는데 그 떠나야 할, 다시 세상으로 나가야 할, 그 실패한 자리로 나가야 할 그 예수님에게 뭘 말씀하시냐면 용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이 용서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용서는 누가 해요? 용서는 예수님이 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온전히 가해자, 우리가 온전히 피해자이기만 한 경우가 있을까요? 어떤 일에 우리가 분노하고 화를 내잖아요. 내가 피해자라서 화내는 거거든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 순간에 나는 온전히 피해자이기만 할까요? 돌이켜보면 일정 부분 내 표정에 문제가 있었고 내 말에 문제가 있었고 그가 분노하고 화내는데 일정 부분 보태준 거 있지 않아요? 한편으로는 가해자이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피해자이기도 하고, 그런 주제에 무슨 용서를 해요?
용서를 받아도 시원찮을 판에. 용서는 누가 하냐면 하나님만 하시는 게 용서입니다. 예수님이 하실 수 있는 게 용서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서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었던 겁니다. 누가복음 23장 34절이에요. 같이요, 시작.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님이 하시는 게 용서죠. 예수님이 하셔야 제대로 된 용서이기도 하고, 예수님의 용서를 우리는 끝내 받아야 되고 거기에 매달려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오셔서 성령을 받으라 하신 다음에 뭐라고 하시냐면, 같이요, 시작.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들으면서 이게 너희들이 용서해 주지 않으면 나도 용서해 주지 않을 거니까 정말 화가 많이 나고 분노할 일이 생기거든 용서해 주지 마라, 이렇게 듣지는 않잖아요. 좀 힘든 일이 있고 많이 억울하고 많이 답답할 수 있겠지만 내가 십자가에서 그랬던 것처럼 너희도 할 수 있으면, 아니 힘을 좀 내서 너희들이 좀 기도해서 힘을 더 얻어서라도 할 수만 있으면 용서해 주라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감히 용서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처음에 시작을 어떻게 했냐면 실패자들의 부활절이라 그러고 시작했어요. 근데 그 실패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맡기시는 게 뭐냐 하면 베드로에게만 맡기신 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용서해 주라고. 내가 하던 용서를 네게 맡길 테니까 너도 이제 내가 했던 것처럼 용서해 주는 삶을 살아가라고. 여러분, 용서가 있은 다음에야 풀려지는 거예요. 세상에 묶인 모든 것들은 용서를 거치지 않으면 그대로 남아있거든요. 싸움이 언제 끝나요? 전쟁이 언제 멈춥니까? 투쟁이 언제 끝나죠? 갈등은 언제 멈춰요? 용서가 그 가운데 스며들면 그제서야 멈추. 부활절날 우리가 묵상해야 될 것들입니다. 과분한 평강을 누리는 날이 부활절이에요. 죽음에 숨겨진 두 번째 얼굴을 확인하는 것이 부활절입니다.
실패한 그 자리로 다시 가서 내 실패를 드러내고 예수님의 승리를 말해주는 날이 부활절입니다. 감히 꿈도 꿀 수 없던 용서하는 자리에 나아가는 날 부활절입니다. 모쪼록 이 특별하고 귀한 부활절이 우리 모두에게 하나하나 다 적용되어지고 아멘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